지난 2월 대전시의 한 은행 창구에 70대 여성 김모 씨가 다급히 들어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2,400만 원을 당장 현금으로 찾아야 해요.
은행 직원은 순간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보통 고액 인출은 미리 예약을 하거나 이유를 설명하는 경우가 많은데 김 씨는 이유도 되지 않은 채 빨리, 빨리만 반복했습니다. 직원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김 씨는 주변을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들이 납치되었대요. 지금 당장 돈을 가져오라고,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직원의 눈빛이 단번에 매서워졌습니다. 보이스피싱, 그것도 납치 협박 수법이었습니다.
어머님, 잠깐만요. 지금 말씀하신 상황이 혹시 전화로 들으신 건가요?
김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들의 울음소리까지 들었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직원은 즉시 다른 동료에게 눈짓을 보내 경찰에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김 씨에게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어머님, 침착하세요. 이건 보이스피싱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아드님은 안전하실 수 있어요. 우선 제가 직접 아드님께 연락해 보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전화를 건 아들이 아무렇지 않게 엄마, 저 회사에 있어요. 무슨 일이에요? 라고 말하는 순간 김 씨는 그제야 무릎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만약 은행 직원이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지 못했다면 김 씨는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보이스피싱 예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화살표를 클릭하세요.